네, 안녕하세요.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. 오늘 BMW 이 3 시리즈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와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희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를 모아놓은 전산 화면입니다. 이게 한 군데 딜러사만 모아놓은 게 아니고 모든 딜러사의 재고를 다 확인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업데이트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3 시리즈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재고 리스트들은 이제 계속해서 변동되기 때문에 보고 문의를 주시는 것보다 원하시는 재고가 있으면 문의를 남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 외에 이제 취소차 재고들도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취소차 재고들은 이런 재고 리스트로 만들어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 재고로 나왔을 때 매칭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6월 달에는 프로모션이 계속 변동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6월 초에 지금 프로모션에서 두 번 정도 바뀌었고, 아마 6월 중순에서 말 정도 넘어갈 때 한 번 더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일단 지금 3 시리즈가 재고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빠른 출고가 가능할 것 같고, 그리고 프로모션도 이렇게 재고가 많게 되면 프로모션도 더 오를 가능성이 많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렌트인지 리스인지 할부인지 현금인지에 따라서도 프로모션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지금 아무리 이렇게 그 재고들이 똑같은 재고라고 할지라도 딜러사마다 이게 프로모션이 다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재고도 재고지만 프로모션과 조건도 저희가 다 이제 따져가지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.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